안녕하세요. 짜증내는남자 짜라입니다. 오늘의 부제목 국적법 개정안은 화교만 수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뻑가님의 영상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다른 분들의 영상을 많이 봤고 그 다음에 다들 아시리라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제 저도 그냥 다루고 싶어서 올려봤습니다. 이 망할 정부는 진짜 중국에다 나라를 팔아먹고 싶어서 나라를 팔고자 해서 만들어진 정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누군가는 일본한테 나라를 판 놈들을 직접 본 시절, 그러니까 그 시대를 겪어온 사람도 있었을 텐데 지금 딱 일본이 아닌 중국에게 팔고 있는 현 시대를 목격하고 있는 우리가 불쌍하다고 하고 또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은근 동감합니다. 너무 동감합니다. 자, 화교만 수혜, 국적법 개정 논란에 법무부 특정국 집중 완화될 것 이라면서 얘기를 했는데요. 법무부가 외국인 자녀의 한국 국적 취득이 용이하도록 하는 국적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자 특정 국가 특혜 법안이라는 비판이 불거진 가운데 법무부가 역사적, 지리적 요인으로 인해 특정국 출신 외국인의 비중이 크지만 추후 특정 국가에 대한 집중 현상은 완화될 것이라고 설명. 법무부는 28일 서울 서초동 서울고검청사에서 국적법 개정안에 대한 언론 브리핑을 열어 그간 제기에 대한 논란에 대해 조목조목 해명 해가지고 뭐 국가 정책으로 어떤 대상자들이 국익에 도움이 되고 사회 통합에 용이가 될지 고려해서 영주권자의 국내 출생 자녀 2대째 한국에 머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고 설명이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했는데요. 실상 다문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우리나라가 좀 더 포용적 사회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 덧붙였다. 자, 혜택을 누리고 국적을 이탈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에 국적 이탈 시기는 국적법상 제한되어 있다. 크게 우려할 사항은 아니다라고 답했다고 하고, 개별법에 따라 복수 국적자의 공직이나 정계 진출이 제한되어 있다며 기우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라고 하면서 영주자 국내 출생 자녀 간이 국적 취득 제도를 담은 국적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입법 예고하면서 어쨌든 미성년 자녀가 한국 국적 취득을 원하는 경우 법무부 장관에게 국적 취득을 신고해 수리하면 곧바로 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으면서 6세 이하 자녀는 별도 요건 없이 7세 이상은 국내에서 5년 이상 체류한 경우 국적 취득 신고가 가능하게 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청원인이 이제 청원을 올렸고 그것은 이제 30만이 넘었으며 대한민국은 혈통주의 전통을 통해 우리 한민족의 정체성을 보존해 나갈 것이라면서 국적법 개정을 통해 저출산과 고령화를 해결하겠다는 것은 정말 터무니없는 사고에 불과하다 라고 얘기를 했고, 영주권자들에게는 손쉽게 함부로 우리 국적을 부여할 수 없다라고 주장했다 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미국도 시민권자, 뭐 진짜 이민이 아닌 이상 시민권자를 획득할 수는 있습니다. 거기서 그냥 그 주에서 살라고. 일반적으로 그렇게만으로도 만족을 할 수 있는 것 와중에 한국에선 아예 국적을 한국으로 표명을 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시민권자라던가 뭐 선진국을 따라한답시면은 차라리 그 정도로는 봐줄 수가 있겠는데, 이 작은 땅에 국적까지 아예 한국을 주는데 과연 지네들의 음모론에 의해서 그것이 표에 개입을 하지 않을 수 있을지, 그리고 더 나아가 정권, 진짜 한국 국적으로 바뀌어 있는데 정권에 개입하지 않을 수가 있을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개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우려할 상황이 아니다? 아니요. 그렇게 그냥 그렇게 말만 하고 결국에는 한국의 정치를 한국 사람들이 아닌 누군가가, 지금도 한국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어느 나라에 참 충성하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은, 만약에 이게 결국 나아간다면은 한국은 한국 사람들 것이 아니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청원인의 이 혈통주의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솔직히 좀 말이 안 된다, 이젠 그런 논리는 이제 안 통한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법을 굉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냥 딱 봐도 중국인들을 한국인으로 둔갑시켜가지고 지네들 뜻대로 투표를 하게 하여, 그리고 성인이 되기 전까지 한국인들의 세금으로 외국인들을 길러서 혜택을 받게 해서 결국에 한국인들만 손해보는 이런 상황이 100% 보일 거라는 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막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적어도 그 누구라도 확실하게 다 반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사를 읽어봐도, 팩트체크라는 것을 읽어봐도 저는 무조건 반대할 것이고, 외국인은 외국인일 뿐이고 제가 외국으로 가도 그건 분명히 외국인일 뿐입니다. 나라에서 들어와 산다는 것 자체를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정부 자체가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는 생각이 너무나 짜증나고 괴로울 뿐이고, 그리고 국민을 위한 정부가 아니라 그 나라를 위한 정부가 되고 있다는 게 정말 제 손으로 투표한 제 손이 원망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짜남이었습니다.